자, 이번 시간엔 대수 삼 다시 일의 세 번째, 바로 이제 이 차 방정식입니다. 뭐 얼마나 중요한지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자, 이제 수능까지 계속 이제 여러분들이 자, 맞닥뜨리게 될 이제 그런 개념, 바로 이 차 방정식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늘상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자, 하셨던 이제 그런 내용들이니까, 자, 대수 삼 다시 일의 삼 번 여기 있죠? 자, 이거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이렇게 조금 더 확대를 제가 이제 해드리고요. 음흠. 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먼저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 차 방정식인가요, 이게? 라고 물어보면, 네, 이 차 방정식이에요. 이런 친구도 있고, 아니에요. 이런 친구도 있거든요. 정답은 아니죠. 왜냐하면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되는 게, 어, 항상 제가 있잖아. 지난 시간에 이제 예를 들었잖아요. 여기 미지수. 특히 이 x의 제곱 앞에 이 미지수는 어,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치? 그래서 얘가 만약에 a가 영이 돼버리면 x의 제곱이 같이 빠이빠이가, 이 빠이빠이가 되기 때문에 어, 이러면 이제 이 차식이 안 되죠. 어, 이 차 방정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다? 얘는 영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꼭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었어야 돼요. 자, 됐죠? 그래서 이 왼쪽 여기서 a는 영이 아니고 에이비씨는 상수. 자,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는데, 자, 여기 등호 이꼴 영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이 친구는 바로 뭐다? 이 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이거는 거의 이제 이 틀까지 기억이 나시면은 너무 좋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 자, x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쵸? 그리고 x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x의, 나는 x랑 x의 개수에 상관이 없다. 나는 x의 합과 곱을 알고 싶다. x의 합과 곱을 알고 싶다가 이제 우리가 계속 이제 배울 이 기본, 이 세 가지가 기본적인 틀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바로 어디를 하는 거야? 이 x에 대해서만 하는 겁니다. 자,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비유. 그래서 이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그냥 부모라고 비유를 하고요. 거기서 이제 부모가 있으면 뭐가 태어나요? 자식이 태어나죠? 그래서 x를 그냥 자식이라고 비유를 한번 해보는 거야. 자, 괜찮죠? 그러니까 그러겠죠. 어, 어떤 부모의 자식을 구하겠다 그러면 그 자식의 이름까지 구하겠다는 얘기고, 어떤 부모에서 어, 자식의 x의 개수만 구하겠다는 얘기는 자식을 몇 명 낳았나, 그 몇 명 낳았나만 이제 하겠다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이거는 뭐예요? x, 즉 자식들의, 자식이 각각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어, 그러니까 자식들의 합과 곱을 바로 알 수 있다. 누구만 봐도. 이 부모만 봐도 바로 알 수 있다. 이걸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첫 번째, 자식 x를 직접 다 구해버릴래? 이런 거예요. 자, 좀 감이 오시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왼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쵸? 어떻게 했어요? 근을 이차 방정식 근, 즉 x죠? 이걸 실수 범위에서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 전에 그치? 이 단원의 제목이 복소수와 이차 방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소수를 왜 이차 방정식 앞에 껴놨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런 식 때문이에요. 그치? 그래서 여기서 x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그런 요런 이제 x, 자식의 x는 실제로 없죠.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비록 없지만 이 x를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 표현할 수 있다 이거죠. 어떻게? 예, 이걸 우리는 기억나세요? 오케이. 이걸 그래서 우리는 i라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쵸? 근데 마이너스 i도 되나요? 네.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이제 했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름만 남아있는 거야. 실체는 안 보이고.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기억나실 거고요. 어쨌든 근을 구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냐? 여기서 또 자식 x를 구하는 방법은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제가 쓰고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인수분해를 하시거나, 그치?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시거나, 세 번째는 근의 공식을 이용하시거나, 이 세 가지입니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자, 그래서 근을 구하실 때 어떻게 한다? 제일 먼저 인수분해를 이용한다. 자, 여러분들 이름을 X자형 해가지고 분리법 해가지고 이제 기억을 하고 계시죠? 어, 뭐 했을 때, 그치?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꼴 이렇게 돼 있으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죠? 자, 여기는 일, 일이 있고요. 여기는 삼, 일이 있습니다. 인수분해. 자, 근데 크로스를 하셔야 되는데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고 오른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되니까 여기 위에다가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걸 풀 때는 자, 다들 아시다시피 앞에 게 영이어도 되죠. 혹은 이 뒤에 게 영이어도 됩니다. 그쵸? 그래서 앞에 게 영일 때는 x가 얼마 나와요? 삼이 나오죠? x에다 삼 대입하면 이 등호가 성립하잖아요. 그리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성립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근데 x가 삼이면서 동시에 마이너스 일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때 x는 어떻게 된다? 삼 그리고가 아니라 또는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되거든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처음에 인수분해였어요. 자, 두 번째는 완전제곱식입니다. 완전제곱식. 그치? 얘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풀라고 할 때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만약에 뭐 백이라고 해봅시다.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오버해서. 그치? 그럼 이걸 풀라고 할 때 이 왼쪽을 가끔 보시면은 전개를 하려는 친구들이 이게 신기하게도 재수생 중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잊어버린 거지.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근데 이걸 전개를 하시면 조금 어떻다? 서운하다 그런 얘기죠. 왜냐하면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를 했듯이 여기 뭐가 있습니까? 전체의 제곱이라고 돼 있죠. 전체의 제곱. 자, 그러면 이 전체의 제곱을 없애는 대신에 오른쪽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른쪽 수에다가 루트를 붙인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어. x 플러스 일 이퀄 해놓고 어떻게 돼요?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 가셔? 어, 그래서 요렇게 한다는 걸 앞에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일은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x는 어떻게 돼요? 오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백이다. 자, 근데 이 친구는 십이잖아요. 그쵸? 어, 따라서, 따라서 x는 이제 어떻게 나와요? 그렇죠. 만약에 플러스 십일 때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일 때는 이제 구가 되고요. 자, 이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일 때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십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절대로 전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돼 있을 때는. 그쵸? 예, 해가지고 자, 이것도 공부를 했었고요. 자, 세 번째는 근의 공식. 자, 그래서 웬만한 중학생들은 다 한다는 근의 공식. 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는 그냥 왼쪽에서 바로 이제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equal 영이 있습니다. 자, 중학교 삼 학년 과정입니다. 자, 유도 과정은 생략을 할게요. 중삼 과정에 그 부분에 제가 이제 나중에 찍을 기회가 있으면 거기서 자세하게 이제 해드릴게요. 그죠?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 사실은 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태어나게 됩니다. 이게 증명을 가로 이 번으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다. 자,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증명을 지금 해드릴게. 자, 증명. 그, 자, 그래서 처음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equal 영 있잖아. 그죠? 요걸 이제 우리는 완전 제곱꼴로 만들 거예요. 자, 그럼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 a 이렇게 묶으시고요. 그죠? 어, x 제곱 더하기 얼마? 어, 여기는 a분의 b입니다. a분의 b, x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자, c를 넘겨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제 마이너스 c가 이렇게 딱 되는 거죠. 그죠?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우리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자, 그냥 정석대로 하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빠른 방법이 조금 있기는 한데, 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이거 완전, 완전 제곱꼴을 만들 때, 우린 기억나시나요? 요 친구의 절반의 제곱 맞죠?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줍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죠. 그러면 이 친구의 절반은 얼마예요? 이에이분의 b죠. 그걸 제곱하니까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을 더하고 빼주는 거야. 왜 더하고 빼줘요, 선생님? 어, 허락 없이 초록색을 썼으니까 초록색을 빼줘야죠. 그치? 예, 그래 놓고 이렇게 식을 쓰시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은 여전히 자, 마이너스 c입니다.
자, 이 공간이 좀 좁으니 이 친구들을 약간 위로 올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위로 올라갈래? 네. 해가지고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네. 조금만 더 올라갈래? 네. 이렇게 해서. 자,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고, 어, 여기도. 그럼 얘도 조금 올려볼까요? 네. 자, 너도 조금 올라갈래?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갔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형광펜 어디 갔니? 여기 나와 있는 노란색을 보시면, 음흠, 요거 있죠, 요거. 요 네모칸 있죠, 노란색 네모칸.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완전 제곱꼴이에요. 자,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죠? 어허. x 더하기 얼마? 아, 이에이분의 b에, 자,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해 가세요. 어, 근데 바깥에 누가 있습니까? a가 있죠? 오케이. 이렇게 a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이 전체가 지금 얼마야? 아, 이 전체가 지금 마이너스 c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a를 분배, 분배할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해 가시나요? 자, 그냥 여기서 어, 지우고 어, 신문물을 이용해서 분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배해주면 여기는 a가 되고요. 자, 여기다가 a를 이렇게 살짝 곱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이 분모에 있는 a 두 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숑 이렇게 빠이빠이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오케이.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그러면 a에 x 더하기 얼마? 이에이분의 b에 제곱이 있고, 자, 이 친구는 지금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 제곱이죠. 자, 그 친구를 넘겨줍니다. 자, 그 친구를 넘겨주면요. 음, 어떻게 되겠어요? 사에이분의 b제곱. 맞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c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는데, 어, 이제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야. 우리는 완전 제곱꼴, 가로 이 번을 이용해서 풀 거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a를 빠이빠이 해주고 양변에 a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이 되고요. a분의 일을 양변에 곱했어. 그럼 여기는 a분의 c가 되겠죠. 오른쪽은, 그지? 이렇게 a분의 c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해 가세요. 좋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그러면 아까 했던 거, 여기가 완전 제곱꼴이네요. 그러니까 이 제곱을 없애주는 대신에, 이 제곱을 사르르 없애주는 대신에 없애주는 대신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면 된다고 우리가 좀 전에 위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가로 이 번에서, 그지? 자, 조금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좋아요. 그럼 어떻게 돼? 얘도 이제 넘어오는 거죠. 자, 얘도 이렇게 넘어오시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날아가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자, 거의 끝나갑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여기서 오른쪽 이제 루트 안을 통분을 시켜야 되겠죠? 모양이 복잡하니까. 그지? 자, 그래서 여기는 분모가 사의 제곱이니까 오른쪽에 사 하나, 그치? 그리고 a 하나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자, 이해 가셔? 어, 그러니까 사 하나, a 하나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자, 이해 가시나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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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이너스는 아까 여기 있었죠? 어허. 자, 오른쪽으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음흠. 자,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지금 근의 공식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으흠. 자, 그럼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요. 가만히 보니까 분모가 지금 어떻게 돼요? 사에이 제곱으로 통분이 됐어요. 그지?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온 거 보이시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분리해 줍니다. 분모 분자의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그럼 분모는 루트 사에이 제곱인데, 자, 여기서 이제 완전 제곱꼴이니까 이게 이 속에 있는 요 친구는 이에이의 제곱이죠? 이에이의 전체 제곱. 그러니까 여기는 이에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어떻게 돼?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죠? 네, 해가지고 어이구야, 이러다 보니까 반갑기도 하지. 분모가 똑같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돼? 이에이분의 자, 그리고 위에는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예요? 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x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한 번쯤은 이제 본인이 유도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나중에 이제 수리논술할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거를 하신다고 했을 때 이렇게 사소한 것부터 증명해 나가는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래가지고 자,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저랑 같이 얘기를 해봤습니다.